네, 영감을 찾아 <laughs> 다시 할게요. 네, <clears throat> 영감을 찾아 떠나는 여정 속에 가장 백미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존경하는 예술가 분들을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초초초 특급 게스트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신 많은 모든 분들이 아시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의 미술 감독님을 하셨고, 채경선 미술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경선입니다. <laughs>
세트에 담긴 의미나 이런 것들을 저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
어,
특별히 딱 생각하신 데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눈을 감을 때, 그러니까 제가 사회 실험을 당한 것 같은 거죠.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대박.
<laughs> 네.
와, 근데 진짜 이런 질문은 진짜 처음 받아보는데요.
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시 만나서 너무 저는 즐겁습니다.
사실 그 감독님과 제가 오늘 초면이 아니고 전에 한번 제가 감독님을 찾아뵈서 이런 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연락을 드려서 개인 작업실에 찾아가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어요.
<laughs>
아니 나 그때 아니 감독님한테 사과를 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그때 제가 감독님 찾아뵈러 가서 저도 이제 아티스트로서 에고가 있잖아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에.
그래서 아티스트와 아티스트의 에고가 부딪히는 순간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어.
그래서 그 에고에서 제가 지지 않, 않기 위해서 <laughs> 그때 그 감독님 그 소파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앉고, 기억나세요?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그래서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뭐 스튜디오 좀 구경해도 되나요? 하고 이제 막 구경하고, 그래 그거 그랬던 저의 그 얕은 얕음을 네, 사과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진짜 너무 제가 긴장을 하-, 했는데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루피님을 처음에 이제 제 음악 들었을 때도 너무 저 사람 너무 자유롭다.
아.
그리고 호기심 넘치는 목소리다. 그냥 개구장이 같고.
네.
근데 그게 스튜디오 왔을 때도 되게 너무 개구지게 이렇게 아주 이렇게 막 멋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좀 마음이 풀렸었거든요.
아, 다행이네요.
네, 너무 솔직하고 저는 그런 게 매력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게 음악에서도 되게 저는 느꼈거든요.
네.
저는 그 이십 대 때 그 홍대에 언더그라운드 힙합 음악들을 좀 좋아했어요. 예.
와.
그때 씨비엠에스나 막 키네틱 플로우나 배치기나 막 그때 당시 언더그라운드의 공연들도 되게 많이 보고, 예, 그랬었어요.
어. 네. 음. 어.
그때 음악들을 계속 또 이렇게 추억하면서 듣다가 쇼미더머니가 이제 나온 거예요.
네.
예, 그거를 one, two, three 막 이렇게 계속 보다가 딱 루피님을 만난 거예요.
네.
그 화면에서 너무 독특한 거예요.
어.
의상도 너무 우와 너무 특이하다 막 이렇게 보고 공연을 제가 보러 갔어요.
네.
예, 예, 공연을 고대에서 했었던 공연장이 있어요.
진짜요? 네.
예, 그, 그 시즌에 예, 예, 거의 한 네 번째 줄에 있었어요, 제가.
화정체육관? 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손머리 위로 계속 이렇게 공연을 보고 있다가 와 너무 좋다. 그래서 팬, 팬이었고 어느 순간 딱 연락이 왔어요.
제가 그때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었고 그런 미술적인 장치나 이런 것을 감독님이랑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고 흔쾌히 초대를 해주셔서.
음, 맞아요. 그때.
근데 건방지죠?
<laughs>
그랬었습니다. 그런 인연이 있어요.
맞아요.
네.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그래도 감독님에 대해서 사전 좀 설명을 드려야 보시는 분들이 이해를 쉽게 하실 것 같은데, 어, 일단 미술 감독님이세요. 미술 감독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저, 저도 조금 더 이번에 알아봤어요. 딱 그 문장이 와닿았어요. 뭐, 그 텍스트로 된 작품을 시각화하는 모든 분야, 모든 부분에 관여를 하신다. 그래서 조명, 뭐 세트, 색감, 소품, 뭐 모든 것들 맞게 설명했나요?
음. 네네네네.
네.
저보다 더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네.
<laughs>
티비 시리즈 부분의 그래미라고 할 수 있는 그 에미상을 무려 이 회나, 무려 이 회나 수상하셨고, 네.
음. 한 번 했고요. 미술 조합상을 두 번 한 거예요.
음!
예.
대종상 이미 두 개 갖고 계시고, 네, 고트예요.
<laughs>
Greatest of All Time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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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너무.
All Time에서 Greatest. 네.
<laughs>
그래서 고트라고 부르고, 어쨌든 고트 미술 감독님이십니다.
예, 너무 과찬인데요, 이거.
네. 네.
큰일 났네요. <laughs>
최근에 이제 오징어 게임 쓰리가 오픈이 되었잖아요. 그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궁금해하는 것들이나 뭐 미술 장치 세트에 담긴 의미나 이런 것들을 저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
어, 좋아요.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저도 다 찾아봤어요. 감독님께서 다 디테일하게 의미를 넣으시고 숨겨두시고 했던 것들이 많아서 찾아보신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laughs> 네.
제가 막 적어온 것들이 좀 있는데, 제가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다면 이런 건데요. 좀 딥한 question이에요.
어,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작품이 센세이셔널 했잖아요.
네.
그리고 하나의 culture가 되었단 말이에요.
네.
그 말 뜻은 뭐냐면 이제 할로윈에서 그 캐릭터들의 복장을 하고 나올 수 있고, 그런 현상에서 비주얼적인 측면이 가장 크게 작용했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근데 그것에 대한 소감이 궁금한 건 아니고요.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백 년, 이백 년 뒤에 이천이십오 년에 전 세계에 히트했던 작품을 바라보는 후손들이 지금 이 시대의 시대상을 오징어 게임이란 작품으로 이해하게 될 수 있단 말이죠.
음. 음.
그랬을 때 지금의 비주얼이 그 후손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상상을 해본다면, 어, 제가 이천이백이십오 년에 태어난 젊은인데, 아, 이백 년 전에 전 세계 사람들이 뭐에 열광했지?
네. 어.
Squid Game. 오케이.
아.
아, 이때도 사람들 이렇게 자본주의의 그 처절한 경쟁 속에서 인간성을 훼손시켜가면서 이런 경쟁을 했지만 이것이 이렇게 이쁘장하고 동화스러운 미장센 혹은 미술로서 보여졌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음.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laughs>
대박. <laughs> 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예, 이해는 했는데, 와, 근데 진짜 이런 질문은 진짜 처음 받아보는데요.
네. 네.
예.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어떠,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어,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네.
지금 처음 듣고 머릿속이 지금 복잡해졌어요.
네.
아, 그 후대?
음. 네.
후에 약간 클래식한 어떤 그림 명화를 보듯이 혹은 영화를 보듯이 그들이 본다면 오징어 게임은 어떤 의미고 어떻게 받아들일까?
그쵸. 네. 네.
와, 이런 질문은 너무 신선합니다. 와우.
왜냐면 그 정도의 업적이라고 느껴, 느껴요. 그러니까 제가 저도 똑같이 무언가를 만들고 세상에 영향을 주는 행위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남겨지지 않을 거라는 게 아직은.
아, 음,
근데 오징어 게임은 남겨진단 말이에요.
아,
그것이 주는 약간 소름 포인트가 저는 있었어요.
아,
그리고 그것을 만약에 미리 인지하고 작품을 준비했으면 저는 pressure에 짓눌렸을 거고.
맞아요. 네. 제가 이제 뭐 자료를 찾으면서 다양한 뭐 명화나 그림이나 예술가들, 뭐 사진첩, 뭐 건축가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는 거잖아요.
음흠. 네.
그때 당시에는 왜 이런 건축이 나왔고, 그때 당시에는 왜 이런 그림을 그렸고, 이 작가는 왜 이런 어떤 페인팅을 했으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과거의 이야기들을 현재에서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바꿔 말하면 그들의 예술가는 이 후세에 뭔가를 남기고 싶었을까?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해요.
음.
예, 만약에 그런 생각까지 계획을 다 갖고 있었다면은 저는 창작하는 거에 있어서 어떤 꼭 창작은 이유가 있어야 되고 유산으로 남겨야 되고 하는 그런 목적 의식으로 시작을 했을 것 같아요.
음흠. 음.
근데 저는 창작물이라는 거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아, 않는, 않아요, 지금.
네.
예.
음.
뭔가를 만들어 가는 거는 사실 저 혼자 그림을 그리고 나만 바라보려고 만드는 것들은 아니잖아요. 음악도 마찬가지고.
네.
지금 동시대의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나누려고 이걸 만들어 나가는 거잖아요.
음흠.
근데 오징어 게임 얘기하고 있는 거는 굉장히 명확했고 명확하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가 글 속에 있어요.
네.
그 술래잡기의 방들은 사실 다 죽음을 맞이하는 거를 생각해서 그 디자인을 한 거예요.
음.
이렇게 주, 죽는 어떤 사건이 있으면 뭐 현주가 죽을 때는 이런 공간, 뭐 준이가 아이를 낳을 땐 이런 공간, 뭐 이런 식의 어떤 용식이가 죽을 땐 이런 공간, 이걸 다 생각해서 계획해서 컨셉을 잡은 건 맞아요.
음. 네.
예, 그게 기초가 되는 것이 어린 아이들의 스케치북으로 시작을 해요.
음.
그냥 동심의 세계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런 걸 계속 남기고 싶잖아요. 근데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이 없어지잖아요.
음. 맞아요.
퇴색되고.
네. 그러니까 이미 모든, 이미 모든 그 죽이, 캐릭터들 죽임을 당하는 공간이 가장 순수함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이미 다 설정을 해 놓으셨다라는 얘기시구나.
너무 우울하죠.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예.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죽을 때 어디에서 죽고 싶는가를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좀 우울함이 있었을 때 제가 잠을 한숨도 못 자고 고민과 걱정으로 아침이 딱 됐는데 캘리의 그 석양이나 아니면 해가 뜨는 일출 일몰이 엄청 예뻐요.
음,
레이어가 엄청 다, 다양하거든요.
음, 음,
주황색부터 핑크색, 보라색 이렇게 남색까지 이렇게 레이어가 있는데 그날 이제 테라스에 나가서 아, 내가 죽으면, 죽는다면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다.
음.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도 어, 나는 내가 만약에 이 게임에 참여해서 내가 죽임을 당하면 나는 이 공간에서 죽고 싶다 하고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반대로 이제 감독님께서는 옷게임에 이제 실제로 참여를 하셔서 죽임을 당해야 돼요.
음.
살아남으시면 안 되고. 그래야 의미가 생겨요.
<laughs> 아, 네, 네, 네.
그럼 거기서 어디 특별히 딱 생각하신 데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눈을 감을 때
<laughs>
막 어, 회전목마 예쁘다 하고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 어, 이- 영이다 하고 죽을 수도 있고.
아, 오, 어, 이것도 너무 처음 받아보는 질문이다. 음, 저는 그 별이 보이는 거 바라보면서, 예, 누워, 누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럼 편안, 편안하게.
예. 그리고 실제 거기 들어가면은 이런 어떤 회색의 골목길 같은 데 갇혀 있잖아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계속 하늘을 보게 돼요.
네네네.
예.
아, 이게 막혀 있으니까.
이런 옆에 이런, 어, 막혀 있으니까 딱 볼 곳은 딱 하늘밖에 없어요. 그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돌아다니, 돌아다니게 돼요.
아,
혼자 거기를 이렇게 다니면.
네.
그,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laughs>
저는 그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냥 이정재님이 제가 자고 있을 때 그 이병헌님한테 받은 칼로 여길 찌르고 그냥 갔으면 좋겠어.
아. Oh my God. Oh my God.
<laughs> 그것도 그렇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그 그거를 너무 예쁘게 봐서 그 둥글게 둥글게 네, 그 세트장을 너무 예쁘게 봐서 거기서 죽고 싶다라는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세트들이 하나같이 너무 다 예뻐서 개인적으로 그런 궁금함이 있었어요.
아, 둥글게 둥글게. 아, 아. 음. 음.
감독님이 이제 오징어 게임에 뭐 예를 들면 인터뷰에서 뵀, 봤는데 막 트랙을 직접 손수 칠하신다거나 씨지를 쓰지 않고 직접 뭔가 저금통을 만드신다거나 하는 그 인간적인 effort?
음. 네네네네네. 제 마지막, 제 마지막 저의 어떤 무기?
그, 네. 네, 네, 네.
네, 손으로 할 수 있는 거를 끝까지 해보고 싶어요.
네.
마지막 아날로그적인 그냥 손끝에서 나오는 줄넘기 세트에 그 바닥에 꽃 그림이 있었잖아요.
어허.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야, 이거 무식하게 왜 다 그리려고 해? 이랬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아, 음,
예. 아니다, 나는 무조건 그릴 거다. 바닥에. 최대한 그릴 수 있을 면적까지, 그 카메라가 담을 수 있는 면적까지 다 앉아서 그릴 거다.
네.
저는 이거를 끝까지 고수했어요.
음, 네.
이게 뭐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조금 저희가 손으로 그려서 출력을 해서 붙인다거나, 예, 아니면 정말 그래픽적으로 씨지로 그려도 되는 거고.
아하. 네.
그런데 저는 이거는, 저는 마지막에 준이가 죽는 그 장면은 제가 직접 손으로 그리는 마지막에 어떤 저의 무기를 여기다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음,
어떤 그 저의 갈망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한 이십 미터 되는 바닥이에요. 그거를 어, 그 또 앉아서 그리는 게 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엉덩이 같은 그거 있죠. 엉덩이 그 바퀴 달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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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석같이 생긴 그거 다 이렇게 애들한테 해가지고 앉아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꽃을 다 그렸어요.
네네. 이거 도로록 도로록 타고, 타고 다니는 거. 네네.
열다섯 명이 한 한 달 정도? 그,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막 질문을 하시니까 그 일단 그 그림을 다 그렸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저희가 카메라로 담겨지고 영상물로 남겨질 건데 이 실제 하는, 실존하는 그림은 없어요.
음흠.
다 철거가 되고 다 지워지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저는 그 행위가 너무 좋아요. 존재하지 않아요, 그 그림은 이제. 예. 그냥 영상으로만 남겨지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영화미술이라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다 철거되고 철수되고 다 흰색으로. 그, 그 세트, 세트장을 이렇게 한없이 바라보면은 뭔가 아, 여기다 또 뭘 채워야 되겠구나 이제.
네.
저는 그게 존재하지 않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죠. 네. 음, 약간 증발해버리는 그 어떠한 그, 그 찰나까지는 아니어도,
예. 음, 그런 시간. 어, 그래서 제가 시간이 계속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아,
그 한 달 동안 그렸던 시간.
네, 그게 그냥 기억으로 남겨진 거지.
음.
그러니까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그냥 슉 붙이면은 뭐 하, 하루 이틀이면 붙이거든요, 바닥에.
네.
네, 근데 그런 거를 마지막에 그 저는 그 준이한테 주고 싶었고, 작업했었던 오징어 게임의 좋은, 좋은 저의 어떤 제스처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는 오징어 게임 쓰리의 결론이 굉장한 사회 실험 같다고 느꼈는데요.
네. 음.
마지막에 그 성기훈이 그런 결정을 내리고 막 그것에 공감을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저는 공감을 일단 했고요.
음.
어떠한 메시지와 신념으로 저런 사람이 존재했구나라는 거는 알겠고, 근데 저 역시도 마지막에 그 딸이 카드를 받잖아요.
음. 네네.
와, 너무 와우. 그러니까 와, 부러운 거잖아요. 약간 제가 저도 이제 아, 그래 맞아, 사람은 우린 말이 아니야. 근데 마지막에 그 사백오십육, 사백, 잠시만, 사백오십육억?
사백오십육억. <laughs>
와, 그러니까 제가 사회 실험을 당한 것 같은 거죠. 심리 실험을.
어.
그러니까 감독님 입장에서는 약간 이러한 현상을 비, 그런 약간 비틀기 위해서 메시지를 던졌는데 그 메시지가 그 현상 안에 있어.
음.
되-, 그리고 그거를 이제 창조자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흥미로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어, 재밌는 해석이다.
그래서 좋은 작품이다, 네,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와, 어, 감독님한테 얘기해 봐야겠다.
네.
어, 거기까지 생각하신 거냐.
네, 진짜 무슨 말인지 알죠?
음, 네네네네.
지금 감독님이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사실은 감독님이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이냐 보다 어떠한 사람이냐를 더 궁금하게 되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질문들, 준비했던 질문들이 몇 개가 있어서 그 질문들 좀 드리려고 하는데, 한 가지는 그거였어요. 감독님께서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하셨던 작품들 중에 유독 개인적인 감정이나 기억이나 유독 내가 투영되는 어떠한 작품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음, 저는 글 속에 갇혀서 있다 보니까 저를 투영하는 것들을 좀 배제하려고 해요.
음흠.
예. 저의 색감이 없었으면 좋겠고, 항상 작품 만들 때마다.
어...
좀비딸이라는 작품을 할 때 할머니 방이 나오는데, 예, 그 남해에, 어, 남해 바다가 쫙 펼쳐지는 곳에 그 어떤 집을 하나 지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할머니 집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집을 지었을 때 할머니 냄새가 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예.
아.
외할머니가 좀 기억이 많이 남긴 해요. 그때의 뭐 덮었던 이불, 예, 베개 냄새, 할머니의 어떤 파리채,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그 작품에 좀 소화하고 싶었어요.
음. 아.
예. 예.
그러면 신기한 게, 예를 들어서 그 지문의 스크립트에 할머니 방 하면 일, 제일 먼저 떠오르는 느낌이 실제 감독님의 할머니의 방이 딱 떠오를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본능적으로. 근데 그걸 일단은 무시하고 이 작품 안에서 이 주인공의 뭐 말투, 옷차림, 행색 이런 것들을 상상해서 이 아이가 들어갈 법한 할머니 방을 생각하는 것을 우선하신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야죠.
와, 어,
그리고 나서 내 감정과 내 기억과 추억 중에 이 공간이랑 맞아 떨어지는 것들을 갖고 와서, 예, 이렇게 한 스푼 넣는 거죠.
어.
한 스푼.
그러면 이 좀비딸이라고 하는 작품의 할머니 방은 그래도 그나마 기-, 다른 작품들과 비교했을 때 좀 더 감독님의 개인적인 이미지가 안에 들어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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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할머니 생각 많이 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어, 신기하네요. 저는, 어, 그래서 제가 막 준비했던 질문들 중에 감독님이 개인적인 어떤 창작 세계나 예술 혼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제 막 이게 끌어오르는데 최종 감독님이라고 하는 컨펌을 내려야 되는 분이 계시고 하는 데서 어떻게 밸런스를 맞추시냐라는 질문을 준비했었는데, 그거는 감독님의 예술관을 들으니까 이해가 된 것 같고, 그 무빙이라고 하는 작품의 미술을 엄청 좋아해요.
<laughs> 음. 음. <laughs>
저는 심지어 저번 앨범에 마른이라는 앨범에 무빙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네, 그게 무빙을, 무빙에서 영감을 받은 노래예요.
<laughs> 아, 예, 예.
그 막 봉석이가 그 이, 이 날아다니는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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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동거림, 그걸 특히 좋아했어요.
맞아요. 음, 네, 그 부유함과 막 이렇게 유, 유, 유영하는
저는 처음에 그 한효주님이 창고 구해서, 네, 거기에서 이제 봉석이가 막 동동 날아다니잖아요.
배드민턴장. 네, 네, 네. 날아가는데.
근데 계약하고 보라색인가 이렇게 착 꾸미잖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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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공간이 저는 엄청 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면서 저 공간이 안전하고 되게 포근하다 이런 느낌을 가졌거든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아, 진짜요?
무빙에서.
어, 저, 저가 그래요.
예. 되게 짧게 나오는데, 예, 공을 많이 썼어요.
네네. 네.
그 안락함과, 예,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어, 정말요?
예.
네, 어, 저는 이거를 말씀드릴 때, 아, 감독님이 이거 안 하시면, 안 하신 거면 어떡하지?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 다행이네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제가 재밌다고 생각했던 것이, 실제로 스크린상에서는 그냥 보여지는 것으로 표현돼야 되는 게 가장 크잖아요.
네, 맞아요.
미술이라고 하는 게. 근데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의 냄새나 촉감이나 어떠한 소리나 다른, 그러니까 시각이라는 감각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감각들을 미술 감독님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대하시는지가 궁금했어요.
음, 음, 뭐 남한산성 같은 경우는 평창에다가 이, 예, 이 성을 만들 때 그 주된 키는 그거였어요.
음,
입김과 서리.
음, 네.
그러면 바람 소리를 내려면 그 우리나라의 한옥 구조의 창호지 바깥으로 들리는 이런 스슥 스슥 하는 덜덜덜 떨리는 그런 느낌까지 계산을 해봐야겠다.
오케이. 네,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예를 들면 깃발 같은 것들이 잘 날리면서 싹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 중요했어요.
음,
바람이 너무 중요했었던 요소죠. 그 주인공이에요.
네.
바람과 추위와 서리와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깃발 날리는 소재도 너무 신경을 많이 썼고, 예, 그런 것들이 화면에 또 잘 만드, 넣어지게 촬영 감독님이랑 막 특효랑 막 다 같이 애써가면서 그 장면을 만드는 건데, 뭔가 더 오감에 무엇을 더 첨가해서 만드느냐 하는 것 또한 작품을 마, 만날 때마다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음,
그 포인트가.
음.
음.
저는 그래서 어쨌든 공간을 만드시는 감독님이시니까 창작 행위를 더 확장시킬 수 있, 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에 관심이 없으시려나 했는데 에버랜드를 하셨더라고요.
음. <laughs> 아,
저 몰랐어요. 그러니까 알았으면 갔을 텐데.
아, 에버랜드.
네. 그게 아마 그러한 어, 창작 혼? 예술혼을 이제 마구 뽐낼 수 있는 계기가 되시지 않았었을까.
네네네네. 아, 맞아, 맞아요. 에버랜드, 어, 에버랜드 했어요.
어떠셨어요?
에버랜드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어?
이번 시즌도. 이번에 지금 디자인해서 넘겼고, 지금 막 만들고 계세요.
세팅이 되어 있어요? 올해 할로윈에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가봐야겠다.
겨울 시즌까지 에버랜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에버랜드 너무 재밌었어요. 와, 제가 했었던 기존 방식이랑 너무 다르게 시청하는 게 아니라 가서 경험하는 거잖아요.
어, 네. 음. 네네네네.
가서 이제 가족끼리 와가지고 혹은 연인끼리 와서 어떤 그런 공간을 체험하기도 하고, 놀이동산을 타기까지의 내가 어떤 과정의 시각을 만나느냐도 너무 중요했고, 좀 새로운, 저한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음. 그쵸.
그래서 저, 그것도 제 맘대로 했던 되게 유일한 창, 창작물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글에서 벗어나서. 네.
음.
이건 진짜 개인적인 일인데, 그때 작업실에 놀러 오셨을 때도 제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계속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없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두렵지 아, 않았었거든요, 그동안에.
네.
왜냐하면 저는 좋은 글이 있고 글 속에서도 충분히 제가 발휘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요렇게 오징어 게임을 지나오면서 나한테 좀 이렇게 집중을 해보고 싶은 작업들이 이제 신생아처럼 막 깨어나는 거죠. 약간 루피님도 음악을 만들 때 이게 내 음악이고 내가 표현하는 게 오롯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저보다는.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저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궁금한 거예요. 어, 그럼 저 어떻게 해보죠?
음. 음.
저 글 없이 어떻게 이거를 제 저만의 방식으로 페인팅을 하건, 뭐 저만의 방식으로 설치물을 만들 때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에 집중하죠? 네, 그걸 묻고 싶어요, 또.
음.
어떠한 꽃 그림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꽃 그림이 엄청 대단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꽃을 왜 그렸는지가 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고 생각해요. 전쟁터에서 전쟁을 겪어온 군인이 뭔가 상실의 아픔에 대해서 그리는 것이 궁금한 것처럼 뭔가 고트 미술 감독님이
음. 고트요. 와우.
팀워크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셨으면 제가 표현해낼 수 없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단 말이죠. 저는 팀워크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제 안에서 제가 결정하고 저하고만 대화를 하다 보니까 감독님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과 팀워크를 하시잖아요.
음. 아. 아. 네. 네네네.
그러면은 팀워크라고 하는 것의 주제는 감독님이 표현하시는 것에 궁금하기 마련이다 보니 그냥 표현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 아.
그 감독님이 좀비 딸이라고 하는 웹툰 원작의 영화가 칠월 삼십일 날 개봉을 한다고 해요. 그 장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코믹 그리고 호러, 어, 다 갖췄네요.
약간의 감동. <laughs>
네, 거기에 또 미술 감독님으로 참여를 하셔서 그 영화가 개봉한다고 하니까 극장에서 여러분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극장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봐주세요. 아, 진짜요?
네, 약속했으니까.
와우.
네, 오늘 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아, 별거는 아니에요.
뭘까? 와우. 어머, 와, 와. 와, 너무 예쁘다.
거울입니다. 작업실에 두시라고 준비해봤어요.
너무 예쁜데요? 짠. <laughs> 짠, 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채경선 감독님이셨습니다.
아, 즐거워. 예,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어, 좋은 작품들 어, 많이 만들어 주시길
<laughs> 네, 네, 네.
저희는 또 나중에 따로 개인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그럼요. 저희 또, 예, 개인적으로 또 만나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